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네, 이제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이 일차죠? 어, 이 일차. 제가 뭐 이걸 이 일차까지 할지 몰랐는데 어떻게 또 메인 퀘스트 안 막히고 오막까지 진행을 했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, 그냥 생방송에서 좀 녹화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그게 뭐냐면은 소환수 이야기에 일단은 그게 있습니다. 삼막이나 이쯤에서 막히시는 분들이면은 이 소환수 이야기에 오셔가지고 리자드맨, 리자드맨 이야기를 들어가서 이 퀘스트를 먼저 다 깨줍니다. 이 퀘스트를 깨게 되면은 이제 이 리자드맨 조각을 주는데요. 리자드맨 조각을 주고 이걸 이제 전부 깨면은 리자드맨을 한 마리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에 들어가요. 어, 퀘스트에 들어가서 지역 탐방을 누른 다음에 이제 아야마을 쪽으로 가면은 초대 마법단장의 파트너라고 해가지고 이 아야마을 퀘스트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퀘스트를 깰 때마다 이 리저드맨 상자를 지급을 합니다. 성장 상자를 지급을 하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어, 보상들을 지급을 하는데 이 보상 같은 경우는 뭐 진화나 강화, 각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재료들을 이 상자에서 수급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상자를 얻어서 리저드맨을 강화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또 산막을 어, 금방금방 깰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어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거 있나? 찾아본 결과 사막에서 또 이제 이걸 또 심어놨더라고요. 사막에 미스틱 위치가 있습니다. 그럼 또 이제 이거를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깨요. 그러면은 또 이제 조각을 스무 개를 얻어가지고 또 미스틱 위치를 소환을 하겠죠? 그 다음에 또 퀘스트로 들어가서 지역 탐방에 들어가면은 플로렌스 이쪽에 보면은 어디 있더라? 여기 있다. 어, 지금 이제 사라진 남매라고 하는 퀘스트가 있는데 이 사라진 남매 퀘스트를 하면은 미스틱 위치 성장 상자를 이렇게 지급을 해요. 이렇게 해서 쭉 지급을 하고 뭐 각성 재료들도 지급을 합니다. 이제 이 성장 상자들을 받으면은 인벤에 일반 탭에 이제 다 들어가요. 그래서 일반 탭에 있으니까 이걸 다 까시고 퀘스트 따라가다 보면은 미스틱 위치가 만들어집니다. 어, 지금 현재 신라라고 해가지고 육성에 각성까지 한 신라를 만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. 이 신라 같은 경우는 사막을 깰 수 있는 진짜 중요한 열쇠가 아닐까 싶습니다. 왜 열쇠냐? 일단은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전투력이 훨씬 엄청나게 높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저주 쪽에 회복 불가라는 게 있는데 어, 사막에 보면은 사막 마지막 보스가 이제 슈리클리라고 하는 보스인데 이제 그 친구가 회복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회복 불가 스킬이 없으면 잡을 수가 없어요. 일단은 물 속성이기 때문에 바람 속성이라서 상당히 데미지도 많이 들어갈 뿐더러 회복 불가를 이용을 해가지고 좀 컨트롤 하면은 슈레클리를 잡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신라가 끝이냐? 아닙니다. 오막으로 오면은 이 아마존을 육성, 풀진화, 그리고 각성까지 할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놨어요, 회사가. 아마존을 보시면은 또 이제 들어갑니다. 여기 들어가가지고 소환수 이야기에 들어가서 아마존 또 일에서 구까지 다 깹니다. 그러면 아마존을 소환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퀘스트를 눌러보시면은 음, 지역 탐방에서 카라마조의 새 아들이라고 이제 또 퀘스트가 있는데 이 퀘스트를 깨면은 물속성 아마존 성장 상자라고 해가지고 또 이제 아까처럼 성장 상자를 지급을 합니다. 또 이걸로 이제 계속해서 퀘스트를 진행을 하고 아마존을 성장을 시키다 보면은 이렇게 삼만짜리 전투력을 가진 엘린이 완성이 됩니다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